안녕하세요. 어, 큰돌농장입니다. 큰돌농장에서 오늘은 어, 이 굴을 따러 왔습니다. 그리고 또 바지락도 이따 조금 이따 캘 건데요. 지금은 이제 굴밭에 먼저 와서 굴 따는 방법에 대해서, 쉽게 따는 방법에 대해서 어, 잠깐 이야기를 나눠볼 겁니다. 굴밭에 왔는데, 굴밭에 오기 전에 이, 이런 장비가 있어요. 이 장비가 어, 이 조세라는 장비인데, 요 장비가 여기 보면 칠 점 팔이라고 써있죠. 예, 칠천팔백 원이라는 얘기입니다. 요게 장비가, 요 장비가 있어야 굴을 까기가 쉬워요. 그래서 이제 굴을 깔 때는 여기에 이제 깔 굴이 하나 있는데, 이렇게 이제 모양새가 조금 크면 좋아요. 더 커도 좋지만 그렇게 큰 건 이제 많이 따가고 그래서 많지가 않아요. 그런데도 이 정도만 돼도 괜찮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를 딸 때는 이렇게 모양새가 이렇게 갖춰져 있죠. 근데 여기를 까면 안 돼요. 깔 때는 이 넓적한 부분, 넓적한 부분을 이게 요걸로 이렇게 두들겨 주세요. 이렇게 두들겨 주면 쫙 제껴집니다. 제껴졌죠? 예, 제껴지면 요때 요 뒤에 갈쿠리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. 요걸로 이렇게 여기가 이제 요, 요 부분이 이렇게 이제 요걸 딱 물고 있어요. 요게 살이. 그래서 요 부분을 이렇게 제껴 주십시오. 이렇게, 이렇게 제껴주면, 제껴주고 나면 이렇게, 이렇게 떨어집니다. 그냥 이렇게 담으면 돼요. 이렇게 다, 담는데, 제가, 어, 이걸 지금, 어, 거의 이거 칠천팔백 원 주고 이걸 사서 지금 이만큼을 땄어요. 굴을. 그래도, 어, 이 정도면 <laughs> 그래도 한, 어, 이, 그, 시중에서 산다면, 어, 그 값어치는 하지 않았나 지금 생각합니다. <laughs> 예, 그러면, 어, 제가 조금 있다가 또 이 바지락을 캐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바지락이 어디에, 어디에서 바지락이 잘 사는지, 또, 어, 바지락이, 어, 그, 그 숨구멍이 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자세히, 어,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예, 바지락이, 어, 잘 자랄 수 있는 서식지가 이렇게 보면 이 돌과, 어, 갯벌과 모래가 섞여 있는 곳에서는, 어, 바지락이 잘 삽니다. 그리고, 어, 또 이렇게 이런 땅이라고 해서 잘 사는 게 아니고요. 또 이런 땅도 이렇게 보면, 이렇게 보면 여기 보면 구멍이 없죠. 예, 이런, 이렇게 구멍이 없는 데에서는 바지락이 잘 살질, 바, 바지락이 없는 겁니다. 이렇게 쭉 찾아보면 이 구멍 보이죠? 예. 이렇게 구멍이 어, 성냥깍처럼 네모나게 생긴 구멍이 있어요. 이런 구멍이 바지락이 크게, 어, 큰 바지락이 들어가 있는 구멍입니다. 여기도 보면 구멍이 좀 적어요. 적은 거는 조금 적은 애들이 들어가 있어요. 예, 이렇게 요 구멍을 보고 어, 바지락을 캐는 겁니다. 그래서 일단은 구멍이 있는 데를 캐야지, 이렇게 이런 데도 구멍, 구멍이 없는 데를 아무 백날 파봤자 팔만 아프지 바지락은 안 나옵니다. 그래서 요 구멍 있는 곳을 어, 이렇게 어, 파주세요. 예. 바지락 횟감을 시킬 때 소금을 타서 횟감을 시키기도 하는데요. 어, 그런 방법도 있지만 바닷물을 떠와서 그 바닷물로 횟감을 시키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어, 횟감도 잘 되고요. 또 신선도도 오래 갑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큰돌농장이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